어디 가수가? 제주도 처음 와수가?
아, 네. 저 제주도에 땅 좀 알아보는 중입니다. 그래서 근처에 중개사무소 찾는 중인데요.
아, 기과? 걔는 타십사게. 나 태워다 드리크매.
아, 네, 괜찮습니다. 제가 벤츠 프롬 밑에 차는 안 타서요.
에이, 경하자 마랑 타십사게.
아, 네. 그러면 신세 좀 지겠습니다.
갠디 뭐 제주도에 땅 조잠수가?
제주도에 쓸만한 땅 좀 찾고 있습니다.
갠디 뭐 믿을 만한 중개사가 있을 건가?
아유, 뭐, 다 똑같겠죠, 뭐. 어? 여기 중개사무소가 있나요?
내려보십사.
어, 중개사무소는 안 보이는데?
아, 일단 내려봅서게.
어, 아저씨, 근데 뭐 하세요? 아!
제주도 땅 살 땐 확실한 부동산, 성실부동산. 제주도는 사실 여기 거주하는 사람이든 뭐 외지에서 오시는 분이든 늘 여행 같은 기분으로 살 수 있습니다. 예, 아무튼 여기 귀덕리 바닷가에 오시면 예, 버거요. 여기 햄버거 참 맛있다고 합니다. 예, 드셔보시고. 아무튼 우리 저 일하러 가야죠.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풍차 해안처럼 풍차들이 저렇게 쫙 있어요.
와우, 이거 너무 예쁜데요?
예, 뭔가 약간 이국적인 느낌.
네.
예, 하지만 case by case. 장점과 단점이 있지만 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오늘의 서비스 나무. 예, 야자수.
와우. 야우.
이거 오늘 서비스 소철들이 좀 많이 있어요.
아, 오늘 서비스도 많이 하네요.
예, 오늘 서비스 소철. 이게 잡초까지 서비스.
아.
아무튼 오늘 요 지금 토지, 여기가 자연녹지 취락지구입니다.
아, 이거 취락지인가요?
그럼 건폐율 50에 용적 100이죠.
예, 괜찮습니다.
예, 앞에도 지금 3층 정도 올라가 있는데, 네.
앞에 좀 보여드릴게요. 앞에 이렇게 3층에 올라가 있네요.
네네. 그러니까 건물 배치를 안 치면 요 앞부분은 어차피 차가 들어와야 되니까 주차장 스타일로, 예, 주차장으로 해서 요 뒤쪽으로 각도를 2시 방향으로 딱 틀면 view가 시원하게 나오겠죠.
아.
이렇게 있고, 지금 여기 지금 집이 사실은 대장에 3개 동으로 돼 있어요. 1, 2, 3에서 3개 동으로 돼 있는데 1995년 산입니다. 여기 그러니까 민박부터 해서 건물을 그대로 살려서 쓸 수도 있고, 예, 현재는 지금 임차 중이에요.
오, 네.
어차피 뭐 구조를 봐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, 예, 감안하시고, 지금 이쪽으로 해서, 자, 이렇게 돌담이 이렇게 있잖아. 예, 이게 남의 땅이라. 이게 뭐 이 집에 포함된 건지 모르겠지만, 아무튼 그렇고, 여기도 지금 보시면 지적상 도로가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어요. 예, 요거 지금 남의 땅.
아, 지금 이것도 남의
정사각형. 이거 나중에 매입해도 좋고 안 매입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요게 지금 지적상 도로다.
이렇게 해서도 바로 나갈 수 있는데, 사실은 view가 지금 OPD님 여기 와서 보시면 이게 도로거든요. 예, 도로인데 포장만 안 돼 있을 뿐 뭐 사실은 그냥 바로 들어와도 상관은 없다. 근데 어쨌건 이 앞에는 건물이 못 들어오는 거니까 옆 땅하고도 이격거리도 있고 건축법상 도로도 맞으니까 분할해서 뒤쪽만 따로 쓰셔도 되긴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애월 곽지해수욕장과 지금 협재해수욕장 그 중간쯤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 소장이 요즘에 뭐 항상 드는 생각, 그러니까 주인들은 과거에 잘 나갔던 데 생각하는 거고 그거에서 좀 조정했다 싶은 거고, 매수자들은 야, 그 금액에 답이 나오냐, 그러면 중개사는 어쩌라고. 항상 우리가 그 남의 입장도 생각을 해야 돼. 저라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게스트하우스나 그런 걸 하겠지만 사람들이 와서 뭔가 놀 수 있는 컨텐츠가 더 중요한 것 같아. 업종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안에 아이템. 요번에도 이제 성수 갔다 왔지만 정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그런 패러다임이라고 해야 되나? 예. 어떻게 매장을 일주일 단위로 빌립니까? 보름 단위로 빌리고. 근데 사람들이 예약을 해서 어떤 뭐 브랜드마다 다 다르지만 샤넬이면 샤넬, 어떤 뭐 아모레퍼시픽에서도 이제 브랜드가 있잖아요. 그런 걸 만들 수 있는 매장으로 오는데 사람들이 이제는 그 상품을 단순하게 CF 광고만 보고 사지 않고 뭔가 체험하면서 만든단 말이죠. 네. 그런 체험 공간으로 저는 썼으면 좋겠어요.
구독을 눌러주시옵소서!
오늘 물건 정리를 해드리면요, 여기가 원래 15-B코스입니다. 조용한 해변이 참 매력적인 곳인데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게 곽지해수욕장. 네, 저게 800m 거리입니다. 지금 여기서 직선거리로. 그리고 직선거리 2km에 있는 절벽 끝으로는 한담해변. 아무튼 앞에 풍차해안도로가 굉장히 예쁜 곳이고, 오늘 뭐 솔직히 이 소장 마음에는 단가는 싸진 않습니다. 하지만 요쪽 바닷가 주변에 자연 취락지구에 있는 토지가 그렇게 뭐 싸게 나오진 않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왔을 때 내가 원하는 컨디션에 맞는 물건인지 대략 한번 보시고, 저는 앞으로 이 지역이 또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는 게, 지금 요런 해안의 모습을 다 갖추고 있는 곳이 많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서쪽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뭔가 이 지역에는 앞으로 충분히 발전될 만한 가능성이 있는 동네가 있고, 그렇지 못한 데가 있는데, 이곳을 봤을 때 이런 해안의 모습이라든지 이런 게 참 풍광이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차로 한 35분에서 40분 정도, 그 정도 걸리는 거리 있고, 협재해수욕장과는 사실 좀 거리가 있습니다만은 오히려 제주 시내에 더 가까운 그런 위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저희 그 물건 표시사항은 더보기라는 보시면 참고하시면 되고요. 안에 건물이 있지만 직접 찾아가시는 분들은 꼭 예약하시고 불편함이 없도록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늘 여러분들에게 잘해드리고 싶은 이 소장입니다. 하지만 현실이 그렇지 못할 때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. 다음에 더 좋은 확실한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.